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업데이트된 내용을 빠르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의 씨비에스 방송 육십 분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인터뷰한 내용들인데요. 자, 기사의 해당 내용을 잘 정리한 것 같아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암호화폐 규제와 관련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우리는 규제 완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규제의 명확성을 요구하고 왔고, 또 이를 위해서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기업들이 약 일억 사천사백만 달러를 정치자금 펀드에 기부하면서 산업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대변했다는 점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유권자가 제대로 된 사람을 선택하는 데 영향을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 필요성에 대해서는 첫 번째로 리플처럼 해외 송금 시스템을 더 빠르고 저렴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는 블록체인 기술의 공익적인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명확한 규제가 밑바탕이 되면 미국 내에서 산업이 성장할 수 있고 또 미국 경제와 투자자 보호에 이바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리플의 미래 관련해서는 최근 선거 이후에 엑스알피의 가치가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고 밝히면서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 같은 디지털 자산 가치 그리고 리플의 주요 산업은 명확하고 일관된 규제가 뒷받침이 될 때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강조하면서 리플의 주요 산업의 성과는 결국에는 엑스알피 시장 가치를 강화시킬 수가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리플 입장에서 해당 인터뷰 내용을 좀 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리플이 하고 있는 산업의 송금 결제 산업은 결국에는 다른 암호화폐와는 다르게 규제가 명확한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명확한 환경이 요구가 된다는 거겠죠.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자, 국경 간 송금 결제이기 때문에 규제의 명확성은 매우 필수적인 조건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미국은 현재 그것이 갖춰지지 않기 때문에 리플이 요구하는 것은 규제의 간소화를 얘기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명확한 규제, 즉 본인들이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명확한 규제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자, 또 중요한 것은 브래드 갈링하우스 입에서 엑스알피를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었다는 건데요. 자, 리플 사업, 즉 송금 결제 사업이 성장하면 엑스알피의 가치는 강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은 엑스알피 투자자분들에게는 정말 큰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엑스알피 시장이 제대로 열린다면 그 어느 알트코인에 비해서 내재 가치 역시 충분하다라는 것도 동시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장기 투자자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정부 이후에 엑스알피 같은 암호화폐의 공적 기능, 즉 암호화폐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는 좋은 일로 쓸 수 있다는 것을 트럼프 정부에 어떻게든 보여주고 설득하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트럼프 정부에 보여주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에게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딱 거기에 미국에 얼마나 큰 이익을 가져다 줄지 이것을 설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거의 팔십이 개월 만에 현재 상승이 나와주었죠. 자, 호재 이슈들이 대거 등장을 할 텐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불장맞이 특별 이벤트 선물을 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또한 리플코인을 지지하고 계신 분들에게 역대 최대의 지원금을 단기간 이벤트로 드릴 생각입니다.
자, 코인을 안 해보신 분들 혹은 다른 코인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코인을 시작해 수익을 볼 수 있는 지원금 지급을 오늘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백 원, 몇천 원 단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코인을 해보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지원금을 빵빵하게 지급을 해드릴 건데요. 자, 또한 앞으로 불장을 맞이해 폭등 예상 코인 정보도 제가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였던 수많은 유튜브 채널, 코인 유튜브 채널 존재하실 텐데요. 어디를 찾아보셔도 이만큼의 지원금 지급은 한 번도 보시지 못하셨을 겁니다. 자, 단독으로 컨택해서 유일하게 저만 드릴 수 있는 지원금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지금까지 고생하신 모든 분들, 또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유일한, 유일무이한 이벤트입니다. 자, 참 방법은요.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유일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그 뒤에 구독자 확인을 위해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자, 이 번호 외에는 절대 지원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다시 한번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호로 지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확인 후 지원금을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빠르게 참여하신 뒤에 지원금 모두 받아가시는 게 좋겠죠. 자, 이벤트가 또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독점으로 컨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여율이 좋다라고 한다면 더 파격적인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요. 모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이 리플에 대한 이슈를 살펴보면 일월 십오일 날 리플 소송 운명 결정 엑스알피 가격 이만 팔천 퍼센트 상승 가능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 간의 소송이 일월 십오일에 결정이 나죠. 자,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의 부분 승소에 대해 항소할지 기한 연장을 요청할지에 대한 추측이 무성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이번 소송이 취하가 될 가능성도 제기가 되었는데, 자, 그렇게 되면 리플과 관련해서 이티에프 승인이라든지 뭐 아이피오 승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이슈들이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외에도 여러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어서 간혹 이게 맞는 뉴스인지 또 맞는 정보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매번 리플 코인 이슈를 찾아보고 혹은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새로운 정보가 있나 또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건데요. 자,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리플 코인 무료 소통방을 오픈을 했어요. 자, 리플 코인 정보부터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들, 또 어떠한 코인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 오픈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앞에 있던 지원금 이벤트에 참여를 했는데 못 받았거나 또 참여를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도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자 확인 후에 지원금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이벤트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시작을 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하겠죠. 자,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그리고 지원금까지 받으실 분들 아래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또 앞선 이벤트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미지급되신 분들, 그래서 제가 지원금 지급도 확인 후에 지급을 똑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조만간 리플 코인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